트럼프 대통령은 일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친서를 전달하기 위해 백악관을 방문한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 겸 통일전선부장과 팔십여 분간 면담한 후 기자들에게 미북 정상회담 개최 사실을 공식화했습니다.
We'll be uh, meeting on June twelfth.
우리는 싱가포르에서 유월 십이일 날 만날 것입니다. 김영철 부위원장과의 만남이 아주 잘 이루어졌습니다. 서로를 알 수 있는 만남이었습니다.
Well, it's really a get to know you kind of a situation.
김정은 위원장의 특사 자격으로 미국을 방문한 김영철 부위원장은 이날 오후 한 시 십 분을 조금 넘겨 백악관에 도착해 두 시 삼십 분경까지 트럼프 대통령과 이례적으로 긴 면담을 가졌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미북 정상회담이 한 번에 그칠 것으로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.
And I think it'll be a process. It's not, I, I never said it goes,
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한 번의 회담에 그칠 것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. 그러나 서로 관계를 이룩해 나가고 있다는 것은 긍정적인 것입니다.
but the relationships are building, and that's a very positive.
북한의 비핵화 의지와 관련한 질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이 비핵화를 원하고 또 국가 발전을 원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답했습니다. 그는 그러면서 오랜 증오와 적대감이 한 번의 만남으로 해결되지 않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성공적인 만남이 될 것이라며 두고 보자고 말했습니다.
Really, this was a letter presentation.
친서 전달식으로 예정된 면담이었는데 두 시간에 걸친 대화를 나누게 됐습니다. 우리 대화의 주제들이 매우 흥미로웠기 때문입니다.
We found the whole subject matter very interesting.
트럼프 대통령은 아직 친서를 열어보지는 않았다며 적절한 시점에 곧 친서 내용을 공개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그는 그러면서 이날 인권 문제는 논의되지 않았지만 십이일 정상회담에서는 논의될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과 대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최대한의 대북 압박이라는 용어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북한 고위급 인사가 백악관에서 미국 대통령을 만난 것은 이천 년 시월 북한 조명록 당시 국방위원회 제일 부위원장이 빌 클린턴 대통령을 면담한 이후 십팔 년 만에 처음입니다. 이날 트럼프 대통령과 김영철 부위원장 간 회담에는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배석했습니다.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지난달 삼십일일 뉴욕에서 김 부위원장과 회담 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일흔두 시간 동안 미북 정상회담의 조건을 설정하는 데 있어 실질적 진전이 이루어졌으며 정상회담을 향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점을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그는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과감한 지도력이 필요하다며 김 위원장이 전 세계를 위해 일생에 단 한 번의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밝혀 협상의 여지가 더 남아있음을 시사했습니다. 알에프에이 자유아시아 방송 양희정입니다. 양희